미국 테네시주의 멤피스 공항으로 떠납니다. 1977년 8월 17일.
네.
자, 비행기 탑승을 위해서 게이트로 향하던 남자는 맞은편에서 걸어오던 누군가와 부딪히는데 비행기 티켓이 바닥에 떨어지고 맙니다. 비행기 티켓에는 탑승자의 이름이 당연히 적혀 있겠죠. 그렇죠.
네.
존 버로우. 이 남자는 비행기 티켓을 주워주며 사과를 합니다. 그러자 이 상대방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그대로 사라집니다. 그런 그 남자를 보며 문득 한 사람의 얼굴이 스쳐 지나갑니다. 바로 락큰롤의 황제 엘비스 프레슬리였습니다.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crying all the time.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crying all the time. Well, you ain't never caught a rabbit and you ain't no friend of mine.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세계 최고의 가수였는데요. 하지만 1977년 8월 16일 42세의 나이로 숨진 채 발견됩니다. <gasps> 그의 장례식을 찾은 조문객만 무려 5만 명에 달했는데요.
5만 명. 거의 국장이다.
도로까지 조문객들로 뒤덮여서 교통이 마비되는 상황까지 이르렀다고 해요. 그리고 장례식 기간 동안 엘비스 프레슬리 앨범이 2천만 장이나 팔렸다고 해요.
와, 하루에?
네. 그가 사망하고 하루 뒤 공항에서 엘비스 프레슬리와 꼭 닮은 존 버로가 목격된 겁니다.
아, 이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금 그러면은 이걸 정확히 보면 엘비스 프레슬리가 죽지 않고 본인이 사망했다고 한 그 다음 날 도망간 거 아닙니까? 어떤 공항에서 어디론가.
뭐 닮은 사람일 수 있겠죠.
과연 그냥 닮은 사람이었을까요? 장례식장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조문객 중에는 20년 동안 엘비스 프레슬리의 팬클럽 회장을 맡아왔던 마리아와 또 엘비스의 사촌 진 스미스가 있었습니다.
찐팬들이죠.
그 두 사람은 엘비스 프레슬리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서 관으로 다가갔죠.
네.
눈물을 훔치며 엘비스의 얼굴을 본 순간 그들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됩니다. 이 눈썹과 볼 그리고 손가락이 생전의 엘비스와는 많이 달랐기 때문이죠.
다른 인물인가?
그렇죠. 자, 놀라운 건 그 이후 방송사로 미국 각지에서 전화가 쏟아집니다. 엘비스 프레슬리를 직접 봤다는 전화가 무려 5천여 통이 걸려오게 됩니다. 방송사로.
근데 게다가 제가 거기다가 한 스푼 더 얹어볼게요. 네. 엘비스 프레슬리가 생전에 이런 말을 많이 했다고 해요. 나는 유명인으로 사는 게 지쳤어.
어?
자,
진짜 맞다.
잠깐.
그래서 지금 뭐가 맞아서 어떤 게?
이런 이야기 봤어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정확합니다. 남주 씨. 너무 유명인으로 사는 게 싫다.
네.
그래서 그는 1960년 엘비스 프레슬리의 삶에서 벗어나고 싶다며 존 버로우라는 가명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까 멤피스 공항에서 팬이 본 그 티켓에 적혀 있었던 이름 뭐라 그랬죠?
존 버로우.
존 버로우!
존보.
그 유행어가 여기서 나온 거였네.
빅피처네.
자, 그런데 1988년 엘비스는 살아있다라는 책이 등장합니다. 이 책에 따르면 FBI는 1976년 엘비스 프레슬리에게 비밀 요원으로 활동해 줄 것을 부탁을 했고 그의 임무는 프레터니티라는 마피아 범죄 조직의 정보를 빼내는 것이었습니다.
네.
진짜요?
네.
진짜?
네, 엘비스 프레슬리는 이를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아니, 얼굴이 알려져 있는데 어떻게 비밀 요원으로 활동을 해요?
엘비스 정도 우리 고객으로 거느리고 있으면 연예계 쪽에 마약으로 쫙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믿고 고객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엘비스한테 접근할 만하죠.
그렇지. 엘비스 프레슬리는 FBI의 제안을 실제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대신 조건을 하나 내걸어요. 훗날 나를 FBI의 증인 보호 프로그램에 넣어주시오.
그래야지.
그치, 안전을 보장받아야 되니까.
FBI 증인 보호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이제 어떤 범죄의 증언을 한다거나 아니면 범죄에 대해서 중요한 사실을 정부에 알려준 사람이 보복을 받는 것, 불이익을 받는 것을 막기 위해서 FBI가 다른 인생을 살게 이렇게 주선을 해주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네.
엘비스가 마약을 좀 구하고 싶은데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마약 공급 루트를 제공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점점 엘비스가 정보를 많이 알아내게 됐대요. 그러던 중에 이 조직 사람들이 엘비스가 사실은 FBI하고 짠 것 같은데 FBI에서 사용하던 코드명이 두더지 아니냐?
정말 대단하다.
이런 것까지 범죄 조직원들이
대단해.
아니, 진짜예요?
알아내게 되죠.
와, 이거 진짜 헷갈린다.
그래서 자신의 계획보다 좀 더 빨리 엘비스 프레슬리는 증인 보호 프로그램을 신청하게 됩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아, 실제로?
근데 왜 이렇게 디테일해?
자, 이쯤에서 결정적인 사진 하나 보여드립니다. 자, 이 사진은 엘비스 프레슬리가 살아있다는 가정하에 컴퓨터로 현재 모습을 나이에 맞게 추정한 사진이에요.
합성 아니에요? 네.
그리고 또 한 장의 사진. 오른쪽 보이시죠?
와, 소름.
엘비스 프레슬리가 만약에 살아있다면 82살입니다. 그런데 저 중앙에 모자랑 선글라스 낀 저분 누구로 보입니까?
박재식.
저분이 엘비스 프레슬리라는 겁니다.
와, 대박. 진짜 대박.
자, 과연 엘비스 프레슬리는 살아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이후로 미국에 가실 때 저 두 장의 사진을 꼭 기억하시고 <laughs> 어딘가에서 엘비스 프레슬리와 마주친다면 서프라이즈에 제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 선교팀의 엘비스 프레슬리였습니다.
미국의 로큰롤의 황제 엘비스 프레슬리가 있었다면 영국엔 누가 있죠?
영국에는 락이 유명했지.
예.
비틀즈.
아, 비틀즈.
아, 역시 남주냐. 배워서 남주냐. 이게 바로 남주입니다.
못 배워도 남주다.
배워서 나.
그중에 특히 존 레논의 친구이자 오래된 라이벌 누구죠?
아, Paul McCartney.
아, 그렇죠.
1966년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 12월 26일 영국 리버풀로 가보겠습니다. 외곽 도로를 총알처럼 질주하는 오토바이 한 대가 있었습니다. 구부러진 도로를 도는 순간 반대편에서 오던 자동차와 뱀!
아,
충돌하고 맙니다. 현장에서 오토바이 운전자는 바로 사망하는데요. 연락을 받고 온 친구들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죽은 사람은 친구이자 유명 밴드의 멤버였기 때문이죠. 바로 비틀즈의 멤버 폴 맥카트니입니다.
에이, 무슨 말씀이세요? 살아있는데.
아마 오늘 얘기 듣고 나시면은 지금 이 노래, 이 영상 다르게 보시게 될 수도 있어요.
왜죠?
방금 말씀하신 그 충격적인 오토바이 사건이 있고 며칠 뒤 영국에서 폴 매카트니 닮은 꼴 찾기 콘테스트가 열립니다.
네.
폴 매카트니 막 대스타잖아요.
네.
엄청난 능력자들이 많이 지원했겠죠. 모창하고 성대모사 막 난리 났겠죠.
그렇죠.
엄청난 콘테스트 후에 우승자가 발표됩니다. 올해 폴 매카트니 닮은 꼴 우승자 키스 앨리슨! 키스 앨리슨 너무 좋아요. 와, 그 모든 걸 즐기고 있어요. 그런데 그 콘테스트의 진짜 우승자는 따로 있었어요.
누굽니까?
콘테스트에 참가했지만 자기가 탈락한 줄 알고 조용히 집에 가려고 하던 남자 한 명이 있었거든요. 이 남자를 누가 부르는 거예요. 저기 잠깐만요. 이 탈락자 눈앞에 갑자기 비틀즈의 현 멤버인 존 레넌, 조지 해리슨, 링고 스타, 그리고 비틀즈의 현 매니저가 서 있었어요.
우와.
콘테스트 대회장에서. 그리고서 이 탈락자에게 이들이 파격적이고도 은밀한 제안을 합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폴 맥카트니가 되어주세요.
이 말이 있기 직전까지 이 남자에게는 윌리엄 캠벨이란 이름이 있었어요. 그리고 윌리엄 캠벨로 살아왔죠. 하지만 이 제안 이후부터 평생 이 사람은 폴 맥카트니로 살게 됩니다.
근데 이게 좀 황당한 게 아까 1966년이라 그랬잖아요.
아하.
비틀즈 한참 활동 잘하고 있을 때거든요.
아니 근데 노래 라이브로 했을 거 아닙니까? 노래가 폴 맥카트니랑 똑같이 부를 수 있었느냐, 외모를 떠나서 또.
성대모사라는 장르가 왜 생겨났습니까?
오.
히든싱어가 왜 흥했습니까?
아.
왜?
왜 잘 됐어요?
도대체 왜?
아니 근데
똑같이 부르니까.
모창이 왜 생겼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예.
네.
더욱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뭡니까?
이 같은 주장을 한 사람은 당시 미시간 데일리 기자였던 프레드 라부어라는 분입니다. 비틀즈가 한참 인기 절정에 있을 때 폴 맥카트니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죽자 비틀즈 소속사 측에서 폴 맥카트니 닮은 사람 콘테스트를 연 후에 그의 대역을 뽑았다고 합니다. 이 콘테스트조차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
더 이상 어깨싸움 못 들어오도록 저희가 강력한 증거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보여드려야 돼요.
갑시다, 갑시다.
자, 먼저 1967년 발매된 비틀즈의 8번째 앨범 표지인데요.
네. 자켓 사진에 폴 맥카트니 왼쪽 팔 부분을 잠깐 봐주시겠습니까?
네. 네네. 네.
네.
OPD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렇죠.
자, 이 OPD. 이 OPD의 약자.
왜?
오! 나 맞춰도 돼요?
창피하게.
돼요, 돼요, 돼요.
뭐요?
오리지널 폴 맥카트니 die!
제가 근데 죄송한데.
오! 오바다.
오바다.
아, 그건 오바다.
Officially pronounced dead, 공식적인 사망 선고를 뜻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미 폴 맥카트니는 사망을 했다.
뭐야.
우리는 증거 사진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 런던 세인트 존스 우드라는 곳에 있는 애비 로드라는 곳이에요. 근데 이 사진에서 이상한 점이 있어요. 폴 맥카트니가
맨발로.
혼자만 신발을 신지 않고 걷고 있습니다.
아, 소름 돋아, 진짜.
에이, 그게 왜요?
이미 고인이기 때문에 멤버들과 함께 활동할 수 없다는 걸 상징적으로 나타낸 거라고 해요.
에이, 그게 좀 그렇다.
네.
결정적으로 앨범 속 마지막 장에 실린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뭐죠?
나머지 멤버들의 꽃의 색깔이 뭐죠?
빨강.
빨간색.
빨간색?
근데 폴 맥카트니의 꽃 색깔은 뭐죠?
검정.
검정.
바로 이겁니다.
아, 이건 좀.
왜 혼자 검은색 카네이션을
이유가 있죠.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
달고 있습니까?
이제 반박의 여지가 없도록 소리로 이번에는 증거를
네.
이건 빼박이죠.
한번 들이대겠습니다.
있지, 있지.
이건 빼박이지.
뭔 소리입니까? 뭔 소리입니까?
영국의 한 라디오에서 놀라운 사실이 전파를 탔는데요.
네.
Number 9, number 9, number 9, number 9.
자, 이 노래를 누가 들어도 Number 9입니다.
네.
그 녹음 기술 중에 backward masking이라는 기법이 있어요.
네.
어떤 거죠?
뒤로 되감기해서 들었을 때 들리는
어?
그건 옛날에
backward 서태지와
그거 옛날 서태지.
서태지 아이들
아이들.
그렇죠.
테이프 거꾸로
예.
피가 모자라.
돌리면 피가 모자라.
피가 모자라.
이 노래를 거꾸로
아, 너무 소름 돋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라고 들리시죠?
혼리야 안던만.
Turn me on, dead man. 가수가 앨범 자켓, 노래 가사, 더 이상 어떤 방법으로 멤버의 죽음을 알릴 수 있겠습니까?
제일 처음에 모든 문제 발단이 됐던 오토바이 사고부터 사실 문제가 있죠. 사실 폴 맥카트니가 실제로 오토바이 사고 당한 적이 있긴 있거든요.
네.
1965년에 당했습니다. 그리고 당해서 뭐 어떻게 뭐 그냥 이 하나 정도 약간 부상 당할 정도? 그 정도 사고를 당했던 거예요.
경미하네.
그리고 그 앨범에 완장에 나온 OPD.
OPD 오리지널 폴
네.
자세히 보시면 OPD가 아니라 이거 확인돼 있는 거예요.
맥카트니 dead.
OPP입니다.
아, 뭐야?
OPPA네, OPPA.
캐나다의 토론토가 있는 곳 온타리오 주라고 하죠.
OPP 노래 좋은데. 네.
Ontario Province Police. 온타리오 주의 경찰 패치입니다. 온타리오 주에선 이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네, 그걸 찍었다고 좋아해요.
아, NYPD 같은 거구나.
그래도 이 모든 걸 종합해도 엘비스 음모론보다는 낫다.
글쎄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